빽빽한 머리숱을 자랑했지만 어느새 눈에 띄게 줄어들어서 고민인 분들 많으시죠? 특히나 탈모는 요즘 남성뿐만 아니라 여성에게도 큰 고민거리 가운데 하나입니다. 미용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주변의 탈모 치료를 좀 해보려는 분들 많으신데요. 생생건강플러스 이번 시간에는 나용필 모피부과 나용필 원장님과 탈모와 모발 이식술에 대해 알아봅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환절기가 되면 머리카락이 좀 많이 빠지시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 이런 게 좀 자연스러운 건지 아니면 좀 치료가 필요한 건지 궁금할 때가 있는데 먼저 탈모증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죠.
네. 탈모란 이제 머리카락이 계속 많이 빠지는 건데요.
네.
또한 새로 날 때 점차 가늘게 나서 숱이 줄어드는 질환입니다.
네네.
우리 머리카락은 정상적으로 하루에도 70에서 80개 정도가 빠지고요. 또 새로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가닥 빠지는 것은 정상적인 과정이니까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는데요.
네. 네네.
하루에 100개 이상의 모발이 지속적으로 빠지면 또 우리가 탈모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환절기, 또 황사라든지 미세먼지 이런 공기 중에 어떤 안 좋은 물질들이 많아지면서 몸의 컨디션이 좀 떨어지고요. 또 두피 자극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머리카락이 많이 빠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기본 건강 관리를 잘 하고 두피를 청결하게 유지하면서 좀 지켜보시면 괜찮겠는데요.
네.
그래도 지속적으로 많이 빠지거나 모발이 가늘어진다 그러면 혹시 탈모를 의심해보고 또 병원에 한번 오실 수도 있겠습니다.
네, 대한민국 국민 가운데 5명 중 1명은 좀 탈모를 겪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좀 들은 적이 있는데 실제로 우리나라 그 탈모 환자들의 현황은 좀 어떻습니까?
그래서 이제 5명 중 1명 굉장히 많은 환자들이 이렇게 탈모로 고생하시는데요.
예.
실제로 탈모 환자들은 좀 계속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네.
최근 보고에 의해서도 한 5년 동안에 24.8% 환자가 늘었다고 그러고요. 특히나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젊은 남성, 여성들, 20, 30대 환자들이 한 48% 정도로 굉장히 이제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탈모로 인해서 어떤 사회생활의 어떤 장애라든지 이런 고민들이 많아지고 있는 현실 같습니다.
네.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머리숱이 많냐 적냐는 굉장히 그 사람의 이미지를 좌우하기 때문에 중요할 것 같은데요. 탈모를 겪는 분들의 스트레스는 좀 어느 정도인가요?
그래서 이제 탈모는 어떤 건강상의 지장을 초래하지는 않지만 마음의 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탈모로 인해서 상당히 심리적인 어떤 변화를 겪게 되는데요.
네.
미국 피부과 학회지를 보면은 탈모 환자의 93% 정도가 장래의 탈모에 대해서 걱정을 하셨고요. 88% 정도는 좌절감이나 무기력감을 호소하셨습니다.
네.
78% 정도는 자신의 외모에 대해서 부끄러워하는 그런 느낌이 있으셨고요.
70%는 자신이 나이 들어 보인다고 느끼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심리적인 어떤 변화로 인해서 사회생활의 어떤 장애 또 위축감을 많이 호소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그 탈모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굉장히 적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다면 이 탈모가 생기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탈모는 여러 가지 이유에서 생기는데요.
네네.
가장 흔한 원인은 유전적인 소인에 생깁니다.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남성형 탈모증, 여성형 탈모증이라고 이름 붙여놓는데요. 그래서 유전적인 게 가장 흔하고요.
네.
또한 최근에 이제 자가면역 질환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리고 원형 탈모라고 하는 탈모가 있습니다.
네네.
머리카락이 동그랗게 빠지는 건데, 그거는 우리 모근에 저절로 염증이 발생하면서 머리카락이 빠지는 질환이 있습니다.
네.
또한 심한 다이어트나 스트레스, 출산 후에도 머리카락이 일시적으로 많이 빠질 수 있는데요. 그걸 휴지기 탈모증이라 하고요. 또 항암제 치료라든지 방사선 치료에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는 성장기 탈모가 있습니다.
네.
또한 교통사고나 화상 등에 의해서 머리카락이 이렇게 안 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게 두피에 흉터가 생겨서 발생하는 반흔성 탈모가 있습니다. 또한 내과적인 질환에 있어서 탈모가 심해질 수 있는데, 대표적인 질환으로는 빈혈이라든지 갑상선 호르몬 이상, 난소 호르몬 이상 등이 있겠습니다.
네. 네. 원인에 따른 탈모 유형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가장 일반적인 탈모 유형이 이제 남성형 탈모인 것 같은데 이 남성형 탈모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죠.
그래서 우리 남성형 탈모증은 흔히 대머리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리고 이제 남자들이 많이 벗겨지는 그런 형태인데요.
네.
탈모의 가장 흔한 그런 유형입니다. 이것은 유전적인 소인에 의해서 발생하는데요. 유전적인 소인을 가진 사람에서 사춘기 이후에 정상적으로 분비되는 남성 호르몬이 머리카락을 점차 가늘어지게 만드는 겁니다.
네.
최근엔 식생활이 좀 서구화되면서 특히 젊은 사람에서 탈모가 많이 증가되고 있는데요. 패스트푸드라든지 가공식품의 섭취가 탈모를 촉진하는 걸로 되어 있고, 또 정상적으로 노화 현상으로 인해서 모발이 전체적으로 가늘어지는 변화가 있습니다.
네.
이게 탈모를 또 촉진하고요. 또한 스트레스가 증가되면 모발이 빠진 양이 늘게 되는데요. 이런 유전적인 소인을 갖고 있으면 모발이 새로 날 때 좀 더 가늘게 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인은 유전적인 또 소인, 또 남성 호르몬 때문에 진행한다고 보겠습니다. 네.
네. 어떤 병이든 좀 마찬가지겠지만 초기에 잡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 탈모를 의심할 수 있는 초기 증상에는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래서 이 탈모도 한번 진행하면 다시 되돌리기 힘드니까 가능하면 초기에 탈모 치료를 시작하는 게 좀 좋은데요.
네.
탈모를 의심할 수 있는 가장 초기 증상은 모발이 가늘어지고 부드러워지는 겁니다. 처음에는 뻣뻣해서 머리를 이렇게 넘겨도 잘 안 넘겨졌는데 물만 묻혀도 이렇게 가볍게 넘어가는 그런 게 좋을 수도 있지만 그게 점차 심해지면 탈모를 의심해 볼 수 있고요.
네.
모발이 가늘어지면서 색이 옅어지고 또한 곱슬이 아니었는데 곱슬이 심해진다. 이것도 탈모를 혹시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또 남자들은 이마가 넓어진 게 흔한데요. 특히 M자 형태로 이마가 서서히 넓어지면 탈모를 의심해 볼 수 있고, 또 모발이 가늘어지면 두피가 비쳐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두피가 왠지 예전보다는 휑해 보인다.
네.
그러면 탈모를 혹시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하루에 100개 이상의 모발이 지속적으로 많이 빠지면 또한 탈모를 의심해 볼 수 있고요. 머리카락은 빠지는데 또 몸의 털이 늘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가슴털이나 수염이 좀 굵어지고 또 머리카락은 빠지고 그렇다 그러면 또 탈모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또한 탈모가 있으면은 그 두피에서 기름기 분비가 좀 증가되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지루성 피부염이라는 습진이 자주 동반하는데요. 그래서 머리는 좀 빠지고 지속적으로 가려움증이 있다.
네.
그러면 그것도 탈모를 의심해 볼 수 있는 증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런 증상들이 있으면 가능한 빨리 병원에 가서 이제 좀 진단을 받아봐야겠는데요. 탈모는 어떻게 좀 진단을 하나요?
그래서 이제 일단 탈모는 육안적인 어떤 검사를 주로 하고요. 또 탈모 초기에는 저희가 그 변화를 잘 못 느끼기 때문에 두피 확대경 등을 봐서 혹시 초기에 변화가 있는지도 체크를 하게 됩니다.
네.
가장 흔한 그 형태는 지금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마가 좀 살짝 올라가는 그 증상으로 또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서서히 좀 진행하면 정수리 쪽 모발이 점차 가늘어지고요.
네. 네.
나중에 그 부위들이 합쳐지면서 옆머리나 뒷머리 괜찮고 이렇게 벗겨지게 됐는데요. 이게 최종적으로 이렇게 진행합니다만은 초기에 이렇게 변화가 있으면 한번 병원을 한번 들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남성형 탈모 치료 방법에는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래서 이 탈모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서서히 진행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초기 단계에는 우리가 약물 치료를 시작해서 탈모의 진행을 억제를 하게 됩니다. 그런 과정에서 약간 더 좋아질 수 있고요. 또 병원에서 치료하는 모발 관리를 같이 좀 받기도 합니다. 탈모가 어느 정도 진행한 중기 이상에는 약물 치료와 함께 우리가 모발이식 수술을 통해서 좀 더 많은 개선을 볼 수 있고요. 탈모가 많이 진행한 후기에는 이제 모발이식 수술이 가장 중요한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남성형 탈모 치료 방법에서 또 이제 약물 치료 같은 경우에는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약물 치료는 어떻게 좀 이루어질까요?
그래서 약물 치료는 남성분들의 경우는 하루에 하나씩 먹는 약이 중요한데요. 그 성분은 이제 피나스테리드 제제라는 그런 약입니다.
네.
현재 미국 FDA 승인받은 지 한 18년 이상 된 약으로 안전성은 많이 검증이 돼 있는데요. 탈모의 진행을 예방을 하고 또 약간의 개선을 또 볼 수 있기 때문에 젊은 남성분들은 탈모 초기에 가능하면 꾸준하게 드시는 게 좀 도움이 되고요. 보조적인 방법으로 바르는 미녹시딜이라는 제제가 있습니다. 이것도 미국 FDA 승인을 받은 제품입니다. 근데 이 먹는 약보다는 조금 효과는 좀 떨어져서요.
네.
좀 보조적인 방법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먹는 약에 대해서 조금 전에 이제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 먹는 약은 어떤 작용으로 좀 어떤 효과를 나타내게 되는 건가요?
그래서 이제 그림을 잠깐 보시면 우리가 이제 탈모를 일으키는 기전을 좀 보시면 여기 지금 그림에서 보는 게 모근에서 일어나는 과정인데요.
예.
우리가 테스토스테론이라는 게 남성 호르몬입니다. 정상적으로 우리가 남자 기능을 하는 호르몬인데 이게 정상적인 기능을 해야 되는데요. 이게 이제 모근에서 5알파 환원 효소라는 그런 효소에 의해서 DHT라는 탈모 유발 물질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모발을 가늘어지게 하고 또 빠지게 하는데요. 먹는 약인 이 피나스테리드 제제는 이 5알파 환원 효소를 억제해서요. 우리가 필요한 남성 호르몬의 기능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 탈모만을 억제하는 그런 효과를 보게 됩니다.
먹는 약이 얼마나 큰 효과를 나타낼 수 있을까 좀 의아하긴 한데요. 효과는 어떻습니까?
그래서 탈모약은 복용 중에만 효과가 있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만은 꾸준하게 복용하면 90% 이상 환자에서 탈모 진행 예방이 됩니다.
네네.
그래서 탈모 걱정된다고 그러면 약만 먹어도 이게 빠지지는 않으니까 그래서 꾸준하게 드시는 게 좀 필요하고, 또한 꾸준하게 드시다 보면은 70% 정도에서 모발이 좀 굵어지거나 양이 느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그 한계는 있지만은 또 약 꾸준하게 드시면 더 좋아진 효과가 있고, 그런 효과는 한 6개월 이상 복용했을 때 효과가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는 나이랄지 또 성별에 관계없이 남성, 여성 구별하지 않고 계속해서 탈모 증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여성형 탈모와 또 남성형 탈모가 어떻게 다른지 좀 궁금합니다.
그래서 예전 7, 80년대까지만 해도 여자분들 탈모는 거의 없다, 여자는 탈모 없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최근에 여자분들 탈모가 꽤 많아지고 있고요.
네. 네네.
미국의 탈모 환자의 한 40% 정도가 여성 환자라고 그럽니다.
오.
근데 우리나라도 비슷하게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아요. 한 30, 40%는 여성 환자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여자 환자들은 머리가 완전히 벗겨지거나 이런 심한 탈모 형태는 좀 드문데요.
네네.
모발 숱이 좀 줄어들면서 가르마 쪽이 넓어지고 휑해지는 어떤 증상이 있습니다. 또 드물게 약간 이마가 넓어질 수 있지만 남자들처럼 막 이렇게 벗겨지거나 그러지는 않은 걸로 돼 있고, 원인은 남자들하고 동일합니다. 유전적인 어떤 소인에 의해서 발생하고, 또 사춘기 이후에 소량의 그 남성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 그게 이제 양이 좀 적다 보니까 이게 증상은 좀 덜하지만, 또 최근에 식생활이 좀 서구화되면서 여자분들의 탈모가 많이 증가되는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 네.
치료에 있어서도 남성형 탈모와 여성형 탈모 이렇게 방법이 좀 다를 것 같은데 어떤가요?
그래서 실제로 약물 치료를 우리가 하는데 남자분들보다는 여자분들이 좀 더 어려운 경향이 있고요. 그 이유는 이제 먹는 약이 별 효과가 없다는 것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그 미국 FDA에서 여성형 탈모증으로 가장 효과가 있다고 검증된 약은 바르는 미녹시딜 제제, 이 뿌리는 약이 있는데요. 그걸 꾸준하게 기본적으로 쓰시는 게 좀 필요합니다.
네.
그러면서 탈모 진행을 좀 억제하고 그걸로도 약간의 개선을 좀 볼 수 있는데요. 또한 그 여자분들은 뭐 심한 다이어트라든지 이런 뭐 출산이라든지 이런 어떤 그 생활 패턴의 어떤 변화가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다이어트 또 스트레스 조절 이런 게 기본 필요할 것 같고요. 병원에서 시행하는 그 모낭 재생 관리나 메조테라피 등 모발 관리를 받으시게 되면 모발이 좀 덜 빠지고 모발이 자라는 속도가 빨라지고 좀 굵어지는 데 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또한 그 탈모가 한 중기 이상 진행을 해서 모발이 많이 빠진 경우는 역시 남성분들처럼 우리가 자가 모발 이식 수술을 통해서 좀 더 많은 개선을 볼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탈모가 많이 진행된 경우에는 이 모발 이식 수술이 치료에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모발 이식 수술은 어떤 건가요?
그래서 모발이식 수술은 우리가 자가 모발이식 수술이라는데요. 자신의 모발만을 이식할 수 있습니다.
네.
나무 머리를 이식하면 좋겠지만은 나무 머리는 그 우리 피부의 면역 체계에서 그걸 다 파괴시켜 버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본인 머리만 가능한데 우리가 특이하게도 머리가 벗겨지더라도 뒷머리는 있기 때문에 그 머리를 이제 이식을 하는 게 자가 모발이식 수술입니다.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이 뒷머리 심으면 뒷머리가 또 탈모가 생기지 않는 성질을 그대로 유지하는 걸로 돼 있어요. 그래서 한번 심으면 평생 간다. 그냥 이렇게 그래도 대머리 소리를 좀 덜 듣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그 모든 그거에 있어서 역사가 또 중요하겠는데요. 모발이식 수술의 역사는 1934년 오쿠다라는 분이 화상 환자 두피에 그 모발을 심어본 기록이 있고요. 1950년 바스키라는 분이 음모와 겨드랑이 털을 탈모된 부분에 심었더니 낫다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네네.
그 모발이식 수술이 좀 어느 정도 체계화된 것은 1959년인데요. 미국의 피부과 의사인 오레인 트라이가 공여부 우성의 개념을 정립하면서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그 개념이 정립됐는데요. 그 뒷머리 심으면 그 성질을 그대로 유지한다는 그 우성의 그 성질을 유지한다는 그런 개념이 정립됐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미국이나 서양 쪽에서는 우리 모발 이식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었는데 70, 80년대 우리나라에서 그 같은 방법을 들여와서 똑같이 치료했는데 이제 좀 부작용이 좀 심하고 또 예쁜 모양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동양인에 맞는 그런 수술을 연구하기 시작했는데요.
네.
그 1992년 우리나라의 김정철 교수님이 이 모낭군 이식술이라는 그런 개념을 도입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동양인에 맞는 모낭 단위로 심는 그런 방법인데요. 그러면서 우리나라의 그 모발이식 수술이 비약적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네.
이 모발이식 수술에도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이 있을 것 같은데 종류는 어떻게 있나요?
그래서 이제 좀 그림을 좀 보시면 우리가 우리 한국 사람의 두피를 좀 이렇게 작게 머리카락을 잘라 놓는 건데요.
네네.
한 구멍에 보면은 머리카락이 하나가 나오는 게 있고요. 두 개, 세 개 나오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모낭군이라고 하는데, 모낭 단위라고 그러는데요.
네.
이거를 그대로 이식하는 게 이제 모낭군 이식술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에서 보면 가운데 보이는 이 그림이 모낭군 이식술인데, 이거의 장점은 우리가 모낭 단위로 이식을 하기 때문에 그대로 나는 거죠.
네네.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자랐을 때 이게 심은 건지 원래 있던 건지 구별이 안 되는 그런 모발이 나게 되고요.
네.
그 위에 보면 미니 식모술 또는 펀치 이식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거는 서양인이 처음 시작을 했던 겁니다. 이거는 모낭 단위로 이렇게 이식을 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두세 개 좀 큰 단위로 이식을 하는 건데요.
네.
이걸 심어 놓으면 그대로 나는 게 아니고 이게 구멍이 좁아지면서 머리카락이 칫솔 모양처럼 나게 됩니다. 그래서 모발이 이제 이식한 태가 나고 좀 거칠게 나니까 동양인에는 맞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이 모낭군 이식술로 요즘은 이제 대부분 수술을 하게 되고요.
네네.
또한 이제 음모라든지 눈썹 이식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경우는 이제 너무 또 두 개, 세 개가 나면 좀 거칠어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단일모 이식술, 그 모발을 한 단위, 한 모발, 모근 하나씩 이렇게 분리를 해서 이식을 하는 단일모 이식술이 있습니다.
네. 네. 동양인에게 가장 적합한 방법은 또 아무래도 이제 방금 말씀해주신 모낭군 이식 수술 방법인 것 같은데요. 이 수술 과정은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네. 수술은 이제 국소 마취로 진행합니다. 전신 마취는 아니니까 그렇게 부담은 없는데, 국소 마취 후에 이제 우리가 이식할 채취를 한 모발을 채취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뒷머리 쪽에서 우리가 마취를 하고 피부를 가늘고 길게 채취를 하고요. 그 자리는 봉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가늘고 긴 흉터가 생기는데 뒷머리 내리면 보이진 않고요. 요즘엔 이제 모낭군을 직접 적출하는 모낭군 적출술을 또 사용합니다. 모발을 뽑는 거죠. 물론 그것도 작은 흉터가 생깁니다만은 조금 긴 흉터는 생기진 않으니까 우리가 같이 이렇게 뽑아서도 같이 채취를 하게 됩니다.
네네. 예.
그 채취한 모근을 그 모낭 단위로 이렇게 분리를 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고요. 우리가 식목이라는 어떤 그 기구가 있어요. 그거를 이렇게 거기다 모근을 얹어서 이렇게 한 땀 한 땀 심는 과정이 모낭군 이식술 과정입니다.
네. 이 모낭군 이식술을 통해서 좀 최대 몇 모까지 좀 심을 수 있고 생존율은 좀 어떻습니까?
그래서 이제 모발은 보통 우리가 평균 한 3, 4천 모 정도 심고요. 물론 많이 심으면 좋지만 우리가 일정 시간 내에 또 심어줘야 될 필요가 있고 뒷모발이 또 한정이 돼 있어요.
네.
우리가 평균 한 3, 4천 모 정도 심고, 모발의 그 생존율은 우리 사람에 따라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평균 한 92% 정도로 그렇게 우리가 보통 환자분들의 만족도는 그래도 괜찮은 편입니다.
네. 네. 이 모발 이식 수술에서 모발 생존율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인 것 같은데 혹시 이 모발 생존율을 좀 높이기 위해서 수술 후에 좀 주의해야 할 사항들이 있을까요?
그래서 이제 모발을 새로 이식해주면 그게 생착이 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 과정이 열흘이 중요한데요. 열흘 정도는 심한 운동을 좀 피하고 또 두피의 자극을 좀 피해서 심은 모발이 빠지지 않도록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네. 네.
또한 심은 모발이 이렇게 영양분이 가고 안정화되는데 우리 혈관이 잘 가야 되는데요. 심한 어떤 흡연을 한다든지 너무 과음을 하시면은 또 혈관의 어떤 재생에 좀 장애가 있기 때문에 어떤 열흘 정도는 조금 이렇게 몸 관리를 좀 잘 하시고 편하게 좀 쉬시는 게 좀 필요합니다.
네네.
저희가 국소 마취하기 때문에 입원은 필요 없고요.
네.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한 2, 3일 정도 쉬었다가 출근하시면 큰 무리는 없기 때문에 오래 휴가를 내고 그러실 필요는 없고요. 열흘 정도 좀 어떤 일은 하시더라도 조심해서 생활하시면 되고, 샴푸 같은 경우는 수술한 다음 날 병원에서 한번 처음 감겨드리고, 4일째부터는 집에서 가볍게 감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열흘 정도 가볍게 좀 샴푸하시고 열흘 이후에는 편하게 이제 운동도 하고 사우나도 가고 수영도 가실 수 있으니까 열흘 정도만 중요한 약속 좀 덜 잡고 좀 편안하게 좀 잘 쉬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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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 수술 후에 바로 이렇게 막 머리가 나는 게 아니라 한번 빠지고 나서 난다고 하던데요. 이 수술 이후에 재생 과정은 좀 어떻습니까?
그래서 이제 머리카락이 이제 바로 빠지진 않는데요. 보통 2주에서 4주 사이에 한 7, 80% 모발이 빠지게 됩니다. 이제 빠지는 이유는 우리가 모근을 심어 놓으면 새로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아서 한번 빠지는 시기로 들어갔는데요.
네.
그런 걸 우리가 휴지기라는 어떤 용어를 쓰는데요.
네.
한 3개월 정도 쉬었다가 새로 나는 건 4개월째부터 이렇게 평균 자라게 됩니다. 근데 처음 새로 날 때 좀 가늘게 나거든요. 처음에는 효과를 잘 못 느끼시게 되고 한 7, 8개월 정도 됐을 때 조금 자란 느낌, 좀 좋아진 느낌이 들고 수술 후에 한 1년 후에 80% 효과, 1년 반 후에 95% 효과 정도 이렇게 보시게 됩니다.
네.
그래서 한 1년 정도 넘어야지 어느 정도 효과를 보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네. 사실 탈모하면은 여기에 관련된 오해, 속설들이 많아서 좀 치료받는데 방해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탈모와 관련된 속설에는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래서 현재는 많이 없어지긴 했는데요. 탈모는 치료 안 되는 거고, 이것저것 해봤는데 안 되고, 샴푸 써봐도 안 되고, 이렇게 해서 탈모는 치료가 어렵다, 치료 안 되는 건데 왜 병원을 가냐 이렇게 하시는데, 실제로 이제 여러 가지 약물 치료, 또 관리하는 방법, 수술하는 방법들이 많이 있으니까 또 적절히 또 관리하고 예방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네. <laughs> 네. 네네. <laughs> 네네.
현재 탈모는 치료가 어렵다, 이거는 많이 이렇게 바뀌긴 했습니다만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고요.
예.
또한 대머리는 정력이 세다 이런 오해가 있는데요. 이제 우리가 이제 남성 호르몬과 연관된 탈모기 때문에 대머리 환자분들은 남성 호르몬이 많아서 또 정력이 세다는 이런 얘기 하시는데, 대부분의 우리 탈모 환자들은 남성 호르몬 수치는 정상 수치입니다.
네. 네.
이게 더 높거나 그러지는 않고, 근데 이제 유전적으로 그거를 좀 남성 호르몬에 대해서 감수성을 가지신 거죠. 그래서 대머리가 정력이 세다 이거는 또 이게 그냥 잘못된 속설이다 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 이제 빗으로 이렇게 두피를 두드리면 또 시원하고 머리카락이 난다 이렇게 하시고 막 저녁에 이제 퇴근하시면 막 머리를 두드리는 분이 있는데요.
네네. <laughs>
물론 두드리면 좀 시원하고 혈액순환이 잘 되는 건 있습니다만은 우리 모근은 우리 피부 안에 4, 5mm 깊이 이렇게 있고요. 두드린다 하더라도 어떤 모발 영양 성분이 많이 가거나 굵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두드리는 거는 좀 이렇게 혈액순환이나 이게 스트레스 풀리는 데는 도움이 되겠지만은 탈모 어떤 치료에는 큰 상관없겠고요.
네.
또한 이제 검은 콩이나 검은 깨를 많이 먹으면 머리카락이 많이 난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검은색하고는 탈모하고 아무 상관은 없고요.
네네.
콩이나 깨에는 우리가 불포화 지방산이라는 탈모에 도움이 되는 좀 성분이 있어요. 그래서 탈모 어떤 진행을 좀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만은 그것만 해가지고 콩만 깨만 먹고 해서는 탈모 치료는 되지 않겠죠.
음.
그래서 이제 일부 어떤 생활 습관의 어떤 방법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음. 네. 지금까지 탈모와 그 치료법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 좀 나눠봤는데요. 평소에 이 탈모를 예방하기 위해서 주의해야 할 것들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항상 음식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모든 게 이제 음식부터 시작된다는데 최근에 탈모가 많아지는 것도 음식하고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탈모에 해로운 음식은 우리가 이제 우리 식품 표기를 보면 액상과당이라는 그런 성분 표기가 있어요.
네.
그게 이제 우리가 콜라나 오렌지주스 이렇게 보통 음료수에 다 있거든요.
음.
그래서 보통 이제 백설탕을 쓰면은 더 좋긴 한데 이게 좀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액상과당이라는 옥수수 추출한 과당을 좀 쓰게 됩니다.
네네. 음.
근데 그것이 이제 탈모를 좀 촉진하는 걸로 돼 있고요.
네네.
우리가 트랜스 지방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튀긴 음식, 감자튀김 이런 트랜스 지방도 탈모를 좀 촉진하고, 또 콜레스테롤이 많은 음식들, 어떤 고소하고 우리가 즐겨 먹는 이제 통닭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탈모를 촉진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네네네. 어. 네. 음.
또한 팝류라고 해서 우리가 과자, 라면 튀기는 기름이 있죠. 그게 식물성 기름이긴 한데 그것도 탈모를 일으킵니다.
네. 어.
그래서 우리가 통상에는 우리가 패스트푸드, 정크푸드라는 것들이 우리가 여러 가지 열량도 높고 비만도 일으키고 하지만 또 탈모에도 안 좋으니까 가능하면 그걸 좀 줄이고, 그러면 좋은 음식은 그 반대로 이제 우리가 성인병 예방식인데요.
네네. 음. 네. 예. 음.
과일, 야채 많이 드시고, 또 우리가 등푸른 생선, 또 견과류 이런 데는 우리가 불포화 지방산이 좋다 그러잖아요.
네.
우리가 심혈관계 어떤 그 위험 합병증도 줄이고 그런 우리가 몸에 좋은 음식들, 우리가 한식, 채식 위주의 식사를 하는 것이 탈모에 도움이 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음.
또한 이제 두피나 모발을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는 게 좀 좋으실 것 같고요. 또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몸의 컨디션도 떨어지고 머리카락이 빠지는 양이 느니까 운동이나 취미생활을 통해서 이 스트레스 적절히 잘 해소하시는 것이 좀 필요하겠습니다.
네.
또 지나친 파마나 염색은 두피에 자극을 줄 수 있고요. 또 그걸로 인해서 그 머리카락 이슈가 더 많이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파마나 염색이 직접 어떤 탈모를 일으키진 않지만 그게 탈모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조금 자제하시는 게 좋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생활습관 교정 샴푸 쓰더라도 탈모가 진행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네네. 네.
그래서 어떤 원인이든지 탈모가 계속 진행하고 또 탈모가 의심스럽다 그러면 가능하면 피부과 전문의 찾아서 탈모에 적절한 어떤 약물 치료라든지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탈모로 인한 어떤 사회생활의 장애나 스트레스를 많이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원장님 오늘 탈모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전에는 나이가 들거나 또는 어쩔 수 없는 유전적 현상으로 인식됐던 탈모가 요즘에는 미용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적극적으로 치료하고 또 관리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본 내용처럼요. 그냥 넘기는 생활 습관들도 탈모에 영향을 준다고 하니까요. 여러분의 생활 습관은 어떤지 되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생생건강플러스 이번 시간에는 나용필 모피부과 나용필 원장님과 함께 탈모와 또 모발 이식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